환경영향평가 부동의 촉구 건의문. 국가는 재해를 예방하고 그 위험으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의무가 있고 모든 국민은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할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에서는 미세먼지 문제를 국가의 재난으로 생각하고 총력을 다하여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맑고 고운 마을로 불리는 우리 청주시는 혼탁한 도시로 변화했고 85만 청주 시민의 쾌적한 생활할 권리는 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청주 시민들은 폐기물 소각장들이 재난에 가까울 정도로 심각한 미세먼지의 주요 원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며 소각장 관련 소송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실제 소각장이 집중적으로 들어선 청주시 북이면은 지난해만 해도 45명이 암으로 고통을 받고 있고 지금까지 다수가 후두암이나 폐암 등으로 사망했다는 사실이 전국적인 이슈가 되었으며 급기야 정부에서도 이러한 문제를 인정하여 국내에서는 처음으로 북이면 주민을 대상으로 주민건강영향조사를 실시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이러한 현실인데도 청주시에는 6개소의 소각시설이 운영 중이며 시설 용량은 하루 평균 1448.9톤으로 무려 전국 소각량의 18%를 처리하고 있고 ESG 청원 외 신증설을 계획하고 있는 3개 업체를 반영하면 청주에서만 전국 쓰레기의 26%를 소각하게 되어 청주시는 소각장 도시라는 오명과 함께 재앙 수준의 미세먼지에 아무런 보호막이 없이 노출되었습니다. 특히 ESG 청원은 환경영향평가서를 금강유역 환경청에 제출한 상태로 빠르면 이달 중순 검토기간을 연장하더라도 다음 달 초까지는 동의와 부동의 여부가 결정되기에 청주 시민들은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청주시에서는 오창읍 후기리 소각장과 관련하여 청주 시민의 건강권과 환경권 보장이 최우선이라는 이유로 소각장 신설 불허의 입장을 명백히 표명을 했습니다.
환경이 시민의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국민의 입장에서 환경권과 건강권을 중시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환경 속에서 걱정 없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이에 우리 청주시의회 의원 모두는 금강유역 환경청이 오창읍 후기리 소각장 환경영향평가에 대해 부동의할 것을 강력하게 촉구하는 바이며, 민의의 대변자로서 앞으로 85만 시민들과 함께 소각장 설치에 저지할 목적으로 동참할 것을 천명하는 바입니다. 2019년 12월 12일 청주시의회 의원 일동. 오창읍 후기리 소각장 환경영향평가를 부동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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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동의하라!